야, 저기 새로운 팀장 온다. 표정 좀 봐. 완전 얼음마녀 같지 않아?
근데 아무도 인사하러 안 가네?
팀장님 안녕하세요.
회사에서 치마가 너무 짧네요.
싸늘한 반응.
아, 나 팀장님한테 밉보인 것 같아. 나 완전 찍혔어.
그런데 이때 꼴불견 남자 대리가 등장합니다.
영인 씨, 이 경비 정산 골치 아파 죽겠어. 나 도저히 모르겠어. 좀 해결해줘.
어, 그래. 잠깐만.
영인이 친절하게 일을 도와주는 사이
오, 역시 영인 씨가 최고야. 나는 1시간 넘게 씨름했는데 역시 뚝딱 해내네.
그 손 뭡니까?
아, 저기 팀장님, 이건 그냥 친하게 지내려고 한 거지 다른 뜻은 전혀 없었어요. 요즘 팀워크가 중요하잖아요.
상대방이 불편하면 그건 침묵이 아니라 성희롱입니다. 그게 바로 직장 내 괴롭힘이에요.
네, 잘못했습니다. 팀장님, 영인 씨도 정말 미안해요.
차갑게만 보였던 새 팀장님이 사실은 직원을 보호해준 든든한 아군이었군요.
영인 씨, 요즘 사무실에 불만 사항이 좀 있는 것 같던데 나한테 솔직하게 말해줄 수 있을까?
아, 그게 저는 잘.
괜찮아. 아는 만큼만 이야기해줘. 영인 씨한테 책임 묻지 않을 테니까.
사실 이번 분기 성과급 계산이 안 맞다는 얘기가 많아요. 회사에서 일부러 떼먹은 거 아니냐는 의심도 있고요. 다들 억울해서 난리예요.
아, 그랬구나. 고마워. 부장님, 이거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. 팀원들 프로젝트 기록과 야근 시간 전부 정리했습니다. 회사 지급 기준대로 계산해봤더니 팀원들 한 명당 최소 150만 원씩은 덜 받았습니다. 이건 명백한 착오입니다.
알겠네. 내가 다시 확인해보지. 수고했어요.
그리고 기적 같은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
야야, 대박 사건. 팀장님이 단톡방에 올렸는데 이번 주 안에 성과급 다 지급된대.
팀장님이 부장님한테 엄청 따졌대. 1시간 넘게 실랑이 하셨다던데.
완전 우리 편이었네. 와, 이런 든든한 상사 처음이야.
데이터 달라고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냐고. 이 예력이 이렇게 딸리면 어떻게 일을 해?
제안서에 문제가 있다면 언제든 협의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 직원에게 인신공격하는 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.
뭐? 이제 고객이 말도 못하게 하네? 내가 돈 주는 사람인데 너희 눈치까지 봐야 되는 거냐고.
저희가 받는 건 디자인 용역비입니다. 모욕을 감수하는 대가가 아니에요. 만약 고객님께서 직원을 비하하는 방식으로만 의견을 전달하실 거라면 오늘 회의는 더 이상 진행하기 어렵겠습니다.
아, 저기 내가 좀 급한 마음에 그랬네요.
데이터는 오후까지 보완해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그 전에 지금 당장 영인 씨에게 사과하세요. 사과하시라고요.
숨죽인 침묵 속에서 갑질 고객은 마침내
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했습니다.
영인 씨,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. 영인 씨가 만든 제안서는 아무 문제 없었어.
그리고 잠시 후
여보세요. 영인 씨, 저희 회사로 이직 고려해 보실 의향 없으신가요? 연봉은 현재보다 최소 30% 이상 보장해드립니다.
감사하지만 저는 지금 이 회사에서 충분히 행복합니다.